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423장입니다. 찬송가 423장 먹보다도 더 검은, 우리 함께 찬송하십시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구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상쾌한 아침을 주시니 고맙습니다. 가을의 싱그러움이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싱그러움과 같기를 간구합니다. 때로는 먹구름도 있고 또 일어났어도 상쾌함이 없는 하루의 시작도 있지만 늘 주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주께서 주시는 새로운 기운이 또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이 늘 우리와 함께하여 정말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행해야 하는 일들, 또 우리가 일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의 활력을 어둡게 또는 아무 소망 없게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고 걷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걷는 사람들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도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셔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해 주시고, 주님께서 주의 보혈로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셨음을 기억하여 탄식보다는 이 은혜에 대한 기쁜 노래를 부르며 살게 하옵소서. 세상 부귀영화를 누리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주님을 믿음으로 이런 부귀영화는 분토만도 못하는 정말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시고, 어떠한 것도 가지려고 하는 욕심에서 비롯되는 참 아픔과 무거움과 그리고 피곤함을 저희들이 애써 찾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보배는 하나님 나라에 쌓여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자랑은 이 땅에서의 잘 먹고 잘 살고 인기를 누리는 것이 아닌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임을 고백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자랑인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주님, 몸이 아픈 자들, 병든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시어 이 병을 이길 수 있는 큰 능력을 허락하시며 우리의 자녀들이 이 십자가를 붙들고 공부하게 하시고 이 십자가를 붙들고 나라를 지키게 하시고 주의 십자가를 붙들고 일하게 하시고 십자가를 붙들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서도 주의 이름으로 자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엽니다. 눈으로 봅니다. 귀로 듣습니다. 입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이것이 심기어져 자라 열매를 맺으며 이 말씀을 먹음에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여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6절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7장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를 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세상의 평화를 위하여 보다 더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 아직도 끝나지 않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자, 이 모든 일뿐만이 아니라 아직도 곳곳에 정말 시한폭탄처럼 기다리고 있는 많은 위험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연의 재해도 두려운데 우리 스스로가 재해를 만들다니 참 어리석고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사랑을 심고 사랑을 거두기 위하여 심는 자로, 사랑만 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심어서 거두어 다음 세대에도 먹게 하는 그러한 기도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랑을 심읍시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보이십니까? 나뭇잎들도 사랑을 말하는군요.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예레미야 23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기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기도는 모든 종교에 다 있습니다. 비는 행위죠. 그들이 믿는 무언가에 마음의 소원과 아픔과 또 여러 바램들을 이렇게 비는 것이 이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에는 다 기도가 있고요. 우리 기독교에도 기도가 있고, 무엇보다 이 기도는 굉장히 중요해서 사무엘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기도를 쉬는 것은 죄다라고 말할 정도로 기도는 그냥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을 넘어서서 의무적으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고도 말하죠. 그래서 찬송과 기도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끊어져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반전이 나타납니다. 기도해라 하지 마라, 하지 말라 합니다. 누가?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야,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기도는 반드시 해야 되는 의무적인 것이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 기도는 호흡이니까 우리가 살기 위해서라도 기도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나한테 기도하지 마라. 나는 네 기도 안 들을 거야. 네가 네 백성 위해서 기도하지 안 들을 거야. 심지어는 자신을 위한 기도뿐만이 아니라 이제 중보의 기도지 않습니까? 예레미야가 민족을 끌어안고 민족을 위한 중보 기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중보 기도마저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깜짝 놀랄 말씀 아닙니까? 우리는 주로 많은 목사님들에게 어떻게든 기도해야 됩니다. 무조건 기도해야 됩니다. 어디에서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기도가 끊어졌으면 안 됩니다. 그러는데 하나님은 정작 기도하지 말라고 하시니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기도하기 싫은 분들은 되게 좋은 말씀이죠. 하나님 기도하지 말라 그랬어. 이렇게. 그런 뜻이 아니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왜 이 기도하지 말라 그랬을까? 이 중요한 기도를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말씀하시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이 기도가요, 오염된 겁니다. 잘못된 기도입니다. 삐뚤어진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기도에 대한 세미나를 <clears throat> 듣기도 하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하늘 문을 여는 열쇠, 응답받는 기도. 기도는 만사 형통을 이루는 것이다. 자, 이런 기도. 여러분, 오늘날 한국 교회의 기도가 상당히 오염됐다는 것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이 기도를 드리는 백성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하늘의 여왕이라고 하는 그 당시의 신들, 다산의 신, 풍요의 신, 그리고 많은 신들이 있죠. 비를 관장하는 신, 햇빛을 관장하는 이런 신들에게 너희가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분주히, 그것도 자식과 아버지와 어머니, 그러니까 온 집안이 다 나서서 힘을 쏟고, 더군다나 너희가 그런 신들에게 전제를 드리기 위하여서 힘을 드린다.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힘을 드린다. 이것이 나를 화나게 하려고 하는 거냐? 너희 얼굴이 부끄러워질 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단지 하나님께 제사를 안 드리는다는 이 예배 형식만 갖고 말씀하는 게 아니거든요. 반드시 우상을 섬기는 데는 요행이 따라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요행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재수죠. 도박에 돈을 거는 걸 얘기합니다. 일하지 않고 먹으려는 자, 땀 흘리지 않고 거두어 드리려고 하는 자, 노력하지 않고 점수를 받으려는 자, 이런 걸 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수고하여 거두어 드리는 가장 상식적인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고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그렇죠, 부유해지는 겁니다. 높이 나는 새가 당연히 멀리 보는 겁니다. 높이 날지도 않았는데 앉아서 천리를 보겠다. 물론 요즘 기계가 좋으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우리의 마음은 그게 아닌 겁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반드시 바라는 것이 요행이고, 기도를 하나님께도 그렇게 요행으로 기도하는 병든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자, 공부를 안 했습니다. 펑펑 놀았습니다. PC방도 가고 놀러도 다니고, 그러다가 시험 때가 돼서 주여, 주님 앞에 엎드렸으니 이번 영어 시험 100점 맞게 해주시옵소서. 아, 100점은 좀 그렇고 한 90점만 맞게. 여러분, 이게 요행 아닙니까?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시험을 보는데 답이 그 전날 꿈에 다 보이더라.
이게 얼마나 무서운 기도인 줄 아십니까? 이게 얼마나 위험한 기도인 줄 아십니까? 요즘 한국 사회를 뜨겁게 달구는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들으면 알만한 기도회죠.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도 기도하곤 하죠. 제가 그걸 보면서 참 기도의 열풍을 일으키는, 기도의 바람을 일으키는 좋은 프로그램이다 생각도 되지만 가끔은 그 기도회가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야, 기도하지 마 나한테, 이런 내용의 기도가 될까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여러분, 참된 기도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기도의 모델은 무엇일까요? 그 기도회 방송에서 나오는 그 기도가 우리의 모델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의 모델은 주님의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자, 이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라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합니까? 주여 건강을 주시옵소서. 주여 돈을 주시옵소서. 주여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성공하게 해주시옵소서. 단서가 붙죠. 그러면 내가 주님을 잘 믿어보겠습니다. 우상에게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의 기도하는 것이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오늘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의 기도는 옆으로 셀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삐뚤어진 기도는 오늘 우리의 기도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훨씬 더 잘못된 것이 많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좀 낫겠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이 긴장감을 놓치지 말고요. 주님의 기도를 자세히 몇 번이고 곱씹어 하나님께 드리면서 내 기도의 줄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기도의 줄을 잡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기도줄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그 이름으로 거룩하게 내 마음이 새롭기를. 비록 건강은 우리가 나이 들면은 당연히 건강 잃어가는 거죠. 운동 안 하면 건강을 잃어가는 것이고, 잘못 먹으면 건강을 잃는 것이고, 사고를 당하면 그렇게 우리의 몸도 마음도 상하게 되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러나 주님, 내 안에 이런 것들이 해할 수 없는 내 영은 언제나 강건하기를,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과 같은 믿음이 되기를, 돈이 없어도 주님을 노래하는 내 입술은 변하지 않기를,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기도가 과연 무엇일까? 주여, 무엇을 주시기보다는 내가 하나님께 무엇이 될까라고 하는 기도, 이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거듭나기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구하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죽 답답하시면 기도하지 말라 하시는 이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저희들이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혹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야, 너 기도하지 마. 나 네 기도 안 들을 거야. 이런 모습은 없는지요? 우리 얼굴에 부끄러움을 가지고서도 하나님 앞에 버젓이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다 들어주는 그런 공식처럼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주님, 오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이 주님 앞에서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머리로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영으로 인도함 받아 기도하는 성령의 기도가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날마다 드리며 이 기도가 과연 무엇을 구하는 기도인지를 바르게 깨닫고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들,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